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13절에서 22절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고난이 복이 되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착하게 살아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때로는 욕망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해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는 건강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들도 있지만 대다수의 그리스도인들은 열심히 선을 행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름대로 열심히 선을 행하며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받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선을 행하려고 하는 자리에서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산다는 것은 세상의 질서와 법을 초월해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박해를 받으며 십자가의 죽음의 자리에 처하셨듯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산다는 것은 고난의 길을 의미합니다. 악한 세력은 세상의 권세를 잡기 위해 선한 길을 걷는 자들을 박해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알려줍니다. 자, 베드로는 수사 의문문의 형식으로 질문을 던집니다. 13절 말씀을 보시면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자, 이 말은 열심히 선을 행하면 해할 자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선을 행하는 삶에도 고난이 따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14절 말씀을 보시면, 자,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의를 위하여 살다가 당하는 고난은 오히려 복이 된다라고 합니다. 세상에서 선을 행한다는 것은 세상을 거스르는 것이기도 합니다. 또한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를 부끄럽게 만드는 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이 따르곤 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박해와 고난의 순간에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선을 행하다 박해를 받는 것은 너무나 분명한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증거이며 영광이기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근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것이 복 있는 삶의 길이다 라고 가르쳐 줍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고난이 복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겁니다. 자, 먼저 고난이 복이 되려면 소망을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 15절 말씀을 봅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세상과 구별되게 살 때 고난이 찾아오면 왜 그렇게 사는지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때 설명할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내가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이 고난을 이겨내는 힘이 있어 라고 자신 있게 그 힘이 무엇인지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고난을 이겨내는 힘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소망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소망이 있기에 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 내가 갖고 있는 소망의 힘이 있기에 내가 고난을 이겨낼 수 있어 라고 누구에게나 설명해 줄 수 있는 소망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이 소망이 있어야 고난을 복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고난이 복이 되려면 선한 양심을 갖고 선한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 3장 16절 말씀을 보시면 선한 양심을 가져라 라고 합니다. 자, 왜 그런가 하면 이렇게 선한 양심을 가지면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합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하지만 선한 양심을 끝까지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선한 양심은 그 자체가 복음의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선한 양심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교회와 하나님을 또는 그리스도인들을 욕하던 자들이 도리어 부끄러움을 당한다라고 합니다. 베드로는 이 원리를 알고 있었던 겁니다. 논쟁에서 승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만이 진정한 승리를 가져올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선한 양심으로 꾸준히 살다 보면 오히려 교회를 박해하는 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또 17절에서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낫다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지닌 복음이라는 무기는 세상의 셈법으로 보면 수지가 안 맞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방식은 때때로 답답해 보입니다. 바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선을 행하든 악을 행하든 세상에서는 모든 사람이 고난을 당하게 마련입니다. 선을 행하고 고난을 당하는 편이 하나님 백성으로서는 나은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한 양심을 끝까지 지키면서 선을 행하는 측면에서 고난을 받는 것이 오히려 그 고난을 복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세 번째로 고난이 복이 되려면 우리가 본을 받아야 합니다. 억울한 고난을 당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참아내는 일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자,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친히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의 죽음은 죄인을 위한 의인의 죽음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억울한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죄인을 위해서 죽음을 당하신 의인이셨습니다. 우리 3장 18절 말씀만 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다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고난을 당할 때 받은 대로 되갚아주는 세상의 원리보다 주님이 행하신 십자가의 원리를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고난이 복이 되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본받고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을 받으면서도 선을 행하는 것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삶의 모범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분명한 소망이 있습니다. 하늘의 영광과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모든 권세를 이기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담대히 선을 행하는 자리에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난을 복으로 만드는 비결입니다. 호두 농사를 짓는 농부가 신을 찾아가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저에게 1년만 날씨를 맡겨 주십시오. 딱 1년 동안만 제 뜻대로 날씨를 바꿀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농부가 하도 간곡히 사정하는 바람에 신은 그가 1년 동안 날씨에 대한 모든 것을 조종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가 햇볕을 원하면 해가 나타났고 비를 원하면 비가 내렸고요. 호두알을 떨어뜨리는 바람과 천둥도 없게 만들었고요. 모든 게 순조로웠습니다. 농부가 하는 일이라고는 나무 그늘 아래 누워서 잠을 자는 것뿐이었습니다. 이윽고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호두 농사는 대풍년이었습니다. 농부는 기쁨에 들떠 호두 하나를 먹으려고 깨뜨려 보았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알맹이가 하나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농부는 빈 껍데기 호두를 가지고 신을 찾아가서 따집니다. 이것이 어찌된 일입니까? 라고 합니다. 그러자 신은 웃으면서 말합니다. 고난이 없는 것에는 알맹이가 없는 법이야. 폭풍 같은 시련과 가뭄 같은 고통이 있어야 껍데기 속 영혼이 깨어나 여무는 것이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자리에 고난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억울한 고난이 많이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선을 행하고 있는데 그 자리에서조차 고난을 당하는 것은 억울한 고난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이 우리에게 복이 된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이 고난을 우리가 복으로 만들어 가기 위해서는 이 고난 가운데에서 소망을 찾아야 합니다. 즉, 고난을 이겨내는 힘을 우리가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보기를 당신은 어떻게 고난 가운데도 살아갑니까? 라고 물어볼 때에 저에게는 이러한 소망이 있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설명해 줄 수 있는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그 소망이 있어야 그 소망을 바라보며 고난을 복으로 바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선한 양심으로 선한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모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리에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소망을 품고 선한 양심으로 선한 일을 감당하면서 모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시는, 그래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을 복으로 만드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억울한 고난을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이 우리에게도 복이 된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 다가오는 고난을 복으로 바꾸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